안녕하세요, 엔비입니다. 오늘도 앨범 깡을 해보려고 이렇게 앨범을 주문을 했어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 칼. 오늘은 총 다섯 개 주문을 했고요. 이렇게 Gimme More 하나랑 Poison 하나랑 그리고 스릴라킬라를 세 장을 샀습니다. 음, 뭘 먼저 뜯어보지? 음, 저번에 Poison을 했으니까 이거는 그냥 빼고요. Gimme More 먼저, 이거 먼저 해보겠습니다. Gimme More. 여기 안에 포카 두 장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지우 나왔어요. 그리고 오! 둘 다 지우 나왔다. 이렇게. 오! 같이 나왔어. 귀엽습니다. Gimme More는 둘 다 지우가 나왔어. 이거 두 장은 지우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음, 이거 세 장을 뜯어볼게요. 앨범이 비닐 뜯을 때가 제일 기분 좋은 것 같아. 음, 이렇게구나. 오, 호성이. 음, 또 롤로 나왔어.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또 이건데? 똑같은데?
일단 뭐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닌가? 자, 아무나 나와라. 바론이 나와라. 계신가요? 우리 바론이 계신가요? 응? 이거 나왔어. <laughs> 이거는 똑같은 것도 나왔고 이거는 우영이 나왔다. 우영이 나왔다. 그래서 스릴라킬라는 투호성과 원 우영이 나왔습니다. 예빵. 어, 그러면 이것도 뜯어봐야겠다. 포스터. 어, 음, 오, 우영. 우영이 나왔어. 그리고 포토카드는 누가 나왔을까? 오! 세반 나왔어요. 세반 나왔다. 이렇게 해서 자, 지금 바브의 앨범깡은 포스터는 우영, 그리고 포이즈는 이렇게 세인트반이 나왔고, 그리고 스릴라킬라는 이렇게 세 장 해서 우영하고 이렇게 세 장 나왔고, 김비월은 이렇게 해서 지우 두 장이 나왔습니다. 와, 나왔다. 다음 앨범깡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앨범깡 하고 난 다음에 난 포카 정리해보려고 포카 바인더를 찾았습니다. 이게 그 바인더고요. 포카 정리 다들 이렇게 하시죠? 잘 정리하는 방법을 모르겠어. 보통 저는 앨범별로랑 그리고 멤버 이렇게 순서대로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낙서가 돼 있어요. 멤버가 그려줬어요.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필자 앨범에서 나온 폴라요. 이렇게 했어요. 정리할 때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메모를 좀 하는 편이거든요. 사진이나 이런 거 찍으면은 여기 이렇게 남겨요. 이런 것도 이렇게 글자를 써서 남기는 편입니다. 지나면 다 잊어버리더라고요. 이제는 공홈에서 언박싱 이벤트를 했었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못 썼어. 버리는 걸 잘 못해서 이런 거는 이렇게 다 모아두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출석 카드입니다. 리왕국 카드. 아, 이거는 응원법 종이거든요. 이것도 옛날 거부터 안 버리고 모아놨어요. 공방 가고 싶다. 응, 이렇게 막 노래 살짝 커팅됐을 때는 이렇게 체크 다 해놓고.
그래서 이런 것도 모아놓은. 이거는 일본 팬분이 주신 건데 앞에 논이 있어서 이렇게 안 버리고 놔뒀습니다. 그리고 저는 <laughs> 이렇게 적어놨어요. 음, 스마트링. 로디오에서 로우가 준 책입니다. 이렇게 이것도 써줬어요. 또 뭐가 있나? 아, 요거. 이것도 있고. 아, 요거는 음, 예쁜 보틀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혁이가 준 초코 봉지만. 그리고 예전에 스포트라이트 때 이렇게 준 이거. 이거는 바브 어워즈 때 나눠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상장 이것도 받았습니다. 이 뱀즈는 압도적인 스타일과 비주얼까지 뛰어난 바브에 거부할 수 없이 빠져나가 차곡차곡 에이비씨 원, 투, 쓰리 바브와 뱀즈들이서 만들 파라다이스 그 모든 순간을 브이브이와 함께 만들었으며 친구들은 내게 그만 포기하랬지만 아무리 숨겨놔도 빛나는 명확한 느낌 운명의 시간을 복신해 이 자리까지 함께해준 감사의 뜻을 전해 이 상장을 수여함. 브이에이브이. 와우. 사실 더 많은데 다른 박스에 있어가지고 그거는 지금 찾을 수가 없어서 일단 포카바인드를 보여드리는 김에 간략하게 바브의 굿즈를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이만 정리를 하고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안녕. 빠잉.